안녕하세요. 오늘은 강릉 지역의 심각한 가뭄 상황과 이에 대한 정부의 대응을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해설자님, 먼저 오늘 핵심적인 소식부터 전해주시죠.
네, 오늘 행정안전부가 강릉 지역의 가뭄 대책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8월 30일 대통령 지시로 강릉에 재난사태가 선포된 이후 첫 회의였는데요. 가뭄 해소를 위한 현장 조치를 논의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재난사태 선포라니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짐작이 갑니다. 이번 회의에는 어떤 기관들이 참석했고 주요 내용은 무엇이었나요?
김광용 재난안전관리본부장 주재로 국방부, 농식품부, 환경부, 소방청, 한국농어촌공사 등 여러 관계기관이 총출동했습니다. 특히 군과 소방은 급수 차량, 물탱크 등 장비를 총동원해 주요 상수원에 물을 추가 공급하는 방안을 검토했습니다. 이미 소방청은 어제까지 70여 대의 소방차로 2,500톤을 공급했고 군도 400여 대의 물탱크 차량을 동원할 예정입니다.
정말 대규모 동원이네요. 장기적인 대책도 논의되었습니까?
물론입니다. 환경도와 농식품부 등은 인근 저수지 활용 방안과 댐, 해수 담수화 시설 설치 등 다양한 추가 수원 확보 대책도 논의했습니다. 즉각적인 대응과 함께 중장기적인 해결책도 모색하고 있는 거죠.
현장 대응도 중요할 텐데요. 어떤 계획이 있나요?
맞습니다. 오늘부터 범정부 강릉 가뭄 대응 현장 지원반이 운영됩니다. 행안부, 환경부, 국방부, 소방청, 강원도, 강릉시 등 다양한 기관이 참여하는데요. 현장에서 직접 물을 공급하고 기부받은 병물을 배분하는 등 가뭄 상황을 관리할 예정입니다.
관계부처의 총력 대응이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김광용 본부장의 메시지도 전해주시죠.
김광용 본부장은 정부가 강릉 시민들을 위해 가용 인력과 장비를 총동원하고 있다고 강조하며 국민 여러분께도 물 나눔 운동에 관심을 가지고 적극 동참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